어, 훈민이구나. <clears throat>
신페페파. 그럼 나 페로몬.
난 신호탄.
신페페파. 내가 신호탄에 멍청아.
냄.
왜, 왜 이런 걸로 싸움지?
그래. 이거랑
근데 페로몬 언제 던지는지 몰라.
야.
걔 그냥 그 하얀 색깔 안개 나오면서 으 할 때 쓰면 돼.
어, 기모을 때 있어. 살짝 가만히 있으면서.
응.
내가 알려줄게 그냥.
오케이.
좀 정해져 있어 패턴이. 근데 레트야 왜 서포트 혼자 가는지 내가 물어봐도 될까?
아, 미안.
너 혼자 딜하려고?
<laughs>
<laughs>
잔열 욕심 보소?
자, 무력 나옵니다잉. 뒤로 오세요. 뒤로. 윙 윙 윙.
윙.
아.
어?
<laughs> 아파.
아니
아니 이게
<laughs> 하이.
하이.
에, 이때 이때 페로몬 페로몬 페로몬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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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로몬. 페로몬.
어?
뭐해?
어?
암수를 던져버렸다. 미안.
어.
신호탄 좀 제가 다시 할게요. 바로 아래네요. 고고 고고씨.
<laughs> 레드.
<laughs>
이거거든.
아아아아아 아, <laughs> 레드 옆에서 같이 맞고 있는 거 봐.
아 <laughs> 힐 구슬 구슬 구슬.
아 고마워 고마워. 아.
아, 그냥 각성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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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성기.
<laughs>
각성기도 못 받았냐?
나 여기 있어. 얘가 계속 날 레이저로 밀었어. 아파.
그만 맞아다오.
악몽 키고 싶은데 <laughs> 이 분 남았어.
우리가 뚜띠한테 악몽일 수도 있어.
아 잠깐만 이거 먹을랬는데.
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냄.
응.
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때, 아. 아니.
응.
아니.
어 왜?
어.
<laughs>
또 죽었다고?
이춘향!
<laughs>
하자마자 이데스.
하누마탄에서 죽는다고?
아, 하루 이데스라고?
아니.
야, 우리 한 번 더 죽으면 못 살아난다?
<laughs> 잠깐만.
아씨 난가?
못 살아나, 우리?
아, 아! <laughs> 잠깐만.
아, 진짜 레전드네. 아.
야, 하누마탄 오늘 오늘 사과탑보다 어려운데?
때리지 마, 때리지 마!
너무 때렸어 미안해.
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아니 씨발 얘 라카이사스급인데?
얘 좀 센데?
바닥 조심하시고.
뭐 얘 패턴이 잘 안 나오는 거 같지? 뭐지?
아 뜨거.
와우, 혼자서 데카 세 개를 써버리는. 와우.
뭐야, 나, 나 스킬 보느라 내 피를 못 봤어.
너 못 살라나?
와, 어, 못 살아나. 끝났어요.
<laughs>
속보.
와.
어? 속보, 우리 하누마탄 육 분째 잡는 중.
와.
점례야 와. <laughs>
나 포션 마지막이야 이제.
예?
<laughs>
포션 다 썼다고요?
응.
하누마탄에서 각성기를 두 번 돌린다고?
나 각성기 세 번 남았어 진짜.
뭐지? 아!
나이스.
아, 하누마타님.
와!
<laughs> 너무 웃기다.
그, 이거 잔열
<laughs>
우리 토끼 우는 중 주인 죽어서.
누구냐?
<laughs>
시련 한우 파크. <laughs> 한우 더 퍼스트.
칠 분 오십 초?
한우 더 퍼스트.
칠 분 오십 초. 왜 내가?
어? 주사.
왜 내가?
<laughs>
나랑 똑같네.
Hi hi.
<laughs> 아이아이.
아, 나 꽉추 꽉추. 꽉추 꽉추.
과연 그럴까?
잠깐만.
<laughs>
탬탬버린 왜? 어? 뭐지?
근데 나 진짜 못하긴 한 게 죽어서 악몽 꺼지고 그 나 길로틴을 못 맞췄어.
근데 진짜 템템아 너 진짜 극신 아니니까 그냥 이천이
어 잠깐.
왜?
드러나는구나 그냥.
야, 이거 사사계 조합 아니야?
왜?
투투 조력자인데?
왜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 이거 어?
야, 레트 조력자였어?
이거 사사계 조합 아니야 이거?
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힐구슬만 존나 돌려서 그래.
그, 그런가?
투투조? 아니
나는 힐구슬 그렇게 많이 못 봤는데?
나도 구슬, 구슬 나도 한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안 먹었는데.
넌 계속 뒤졌잖아.
응.
근데 내가 한 네 개인가 먹었어. 미안.
이 자식 지가 먹었구나.
그럼 너가 너 거 돌린 거네.
아니 지가 깔 지가 깔고 지가 왜 먹어?
<laughs>
아, 포-, 전 이미 포션 중간에 다 써져가지고.
밝혀지는 진실. 본인이 먹었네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이래놓고서 뭐 딜러 탓만 해.
<laughs>
근데 춘향님, 춘향님 너무 많이 죽긴 했어요.
어?
<laughs> 주장님 아무래도 세
미안.
응.
번은.
아 죄송한데 구슬 세 번 대신에 코인 세 번 쓰셨으면 그게 더 심각한 거잖아요. <laughs> 아니 씨.
<laughs>
룰룰룰룰루.